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더샵 금정위버시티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부산시 금정구 부곡동 이백 다시 일 번지 일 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으로 총 아홉 개 동 구백구십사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삼백팔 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이 이백육십이 세대, 일반 공급이 사십육 세대로 배정되어 있으며 오늘 특별공급 이백육십이 세대에 대해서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분양가격은 높은 금액 기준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먼저 오구 A타입을 보면 분양가격이 이십일 층 이상을 봤을 때 오억 팔천오백사십육만 원, 확장비 천육백, 총 분양가 육억 백사십육만 원이 나왔고 오구 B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오억 팔천사백칠십오만 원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A타입 이십일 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칠억 오천팔백이만 원, 확장비 이천, 그래서 총 칠억 칠천팔백이만 원이 나왔고 팔십사 B타입 이십일 층 이상을 보면 칠억 육천구십구만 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총 분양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세대수가 백오십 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딱 한 건만 해당 지역에 접수되어 영 점 영일이 나왔고 타입별로 보면 오구 A타입이나 오구 B타입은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팔십사 A타입은 오십오 세대 배정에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영이가 나왔고 팔십사 B타입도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자녀 가구의 배정 세대수가 굉장히 많이 몰렸는데 접수는 한 건밖에 없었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불필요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백 세대가 공급이 됐습니다. 백 세대가 공급됐는데 해당 지역에 사십 건, 기타 지역이 일곱 건 접수되어 평균 영 점 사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오구 A타입이 열아홉 세대 공급에 총 열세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육팔로 미달이 나왔고 오구 B타입 같은 경우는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A타입은 총 스물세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육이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미달이 나왔고 팔십사 B타입도 총 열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삼이로 미달이 나왔습니다. 전 타입에 걸쳐서 미달이 나왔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 방법은 불필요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총 다섯 세대만 공급이 됐습니다. 해당 지역이 칠십사 건, 기타 지역이 열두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십사 점 팔이 나왔고 전체적으로 십칠 점 이공이 나왔습니다. 어, 타입별로 보면 오구 A타입의 한 세대 공급에 총 육십삼 건이 접수되어 육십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팔십사 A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이십 건이 접수되어 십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팔십사 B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세 건 접수되어 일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소득기준 및 추첨제에서 경쟁이 있으면 부산광역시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그래도 경쟁이 있다 그러면 추첨형 방법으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노후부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두 세대가 공급되는데 해당 지역에 두 건 접수되어 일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오구 A타입에 한 세대 공급됐는데 접수가 없었고 팔십사 A타입에 한 세대 공급에 두 건 접수되어 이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경쟁이 있는 경우 부산광역시 거주자 우선하는데 경쟁이 있는 경우에 가점제를 적용하되 동점일 경우에는 추첨형 방법으로 당첨자 선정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이백육십이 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하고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후부양 네 가지만 놓고 봤을 때 총 이백오십칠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백십칠 건, 기타 지역이 열아홉 건이 접수되어 백삼십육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 평균 영 점 오삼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 영 점 영일, 신혼부부 영 점 사칠, 생애 최초가 십칠 점 이, 노후부양이 일 대 일이 나왔고 기관 추천은 다섯 세대 공급에 한 건 접수되어 영 점 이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총 백삼십칠 건이 접수되어 평균 영 점 오이로 미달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